개원은 개고생.
또 질문하시죠.
네, 그 이제 직원분들과 이제 많은 이제 또 시간을 가지셨으니까 음, 조직 문화를 탁월하게 하는 부분 중에 이제 직원 간 갈등이 좀 최소화되는 게 좋다고 하는데 이런 부분에서 원장이 어떤 역할을 좀 할 수 있을지 어떤 부분에서 도와줘야 이- 도와드리면 좀 직원들 분 잘 지내실 수 있도록 할 수 있을지 궁금.
네.
아,
원장이 개입을 안 하셔야 됩니다.
아, 개입을 안 해야 되는군요.
<laughs> 원장이 개입하시면 안 됩니다. 제가 어, 너무 죄송하게도 어, 개입을 해서 어, 후회를 좀 여러 번 했죠.
네. 아,
어, 음, 제가 뭐 우리 앞에 이정희 소장 계실 때도 그랬지만 가족이라고 생각을 했고, 아, 나하고 같은 배를 탄 동지이고 개국 공신이고 의형제고 어, 어, 뭐, 그 도원결의를 <laughs> 맺은 사람이고 나는 한 배를 탔어.
네.
어, 나는 정말 장편외과 지금 죽기 살기로 지금 전투에 임하는데 나와 같이 싸우러 가는 나의 동지이자, 저는 그렇게 생각했어요.
네. 네.
네. 그래서 그들이 힘들어할 때 그들을 도와주고자 노력했고, 그들끼리 갈등이 있을 때 제가 중재를 하려고 노력을 엄청 많이 했습니다.
음, 음, 네.
지금 내린 결론은 원장이 개입을 안 하는 게 가장 좋다.
음, 개입하지 마라.
<laughs> 왜냐하면 오히려 원장이 개입하면서 더 갈등이 조장되는 경우도 많고요.
네.
이정희 소장님 편에서 말씀 얘기 나누셨, 얘기 들으셨겠지만 직원이 여자기 때문에 여자들끼리의 문제를 남자인 원장이 남자라면, 원장이 남자라면 남자인 원장이 개입해서 오히려 더 안 좋아지는 경우가 되게 많고요.
음, 음,
오히려 시기 질투가 생기고 누굴 더 좋아하는, 심지어 제가 중간에서 면담을 중간에 야 일 대일 면담하자 그렇게 해서 일 대일 면담을 해서 갈등이 있을 때 그랬더니 왜 얘하고는 십 분 상담하는데 저하고는 칠 분밖에 상담 안 해요?
네.
막 이런 걸로 막, 막 직원들은 오해가 생기고 그러거든요.
네. 음,
그리고 제가 아라고 얘기하면 어떤 사람이 어라고 이해를 하면서 다 다르게 해석합니다. 저는 똑같이 얘기했는데 어, 원장이 나한테는 이렇게 얘기했어.
음,
어, 나한테는 이렇게 얘기했는데 어, 이게 뭐지?
음,
이러면서 서로 갈등이 좀 많이 생기기 때문에 음, 원장의 개입은 굉장히 신중할 필요가 있다는 생각이 들고, 직원 갈등을 최소화하는 방법은, 어, 대부분의 원장님들이 답이 없다라고 얘기를 하시지만, 어, 저는 이 질문에 대한 대답은 이정희 소장님을 만나라 <laughs> 이런 얘기를 하고 싶고, 답이 있습니다.
네. 네. 그렇군요. 음. 네.
이정희 소장님 만나면 답이 있더라고요. 그래서 답을 찾으실 필요는 있겠고, 직원이 이제 일곱 명이면 꽤 많거든요.
음.
그래서 이, 이 직원 관리와 조직 문화를, 어, 전문으로 하는 사람한테 조언을 좀 구해볼 필요가 있다, 이런 생각이 들고, 세 명에서 다섯 명 정도면 어떻게든, 어, 좀 개입이 돼도 되겠습니다만, 어, 저는 처음에 세 명에서 시작했는데 개입이 좀, 음, 오히려 부정적인 결과를 초래했고, 저는 하나의 그 조언을 드리자면 사모님이 개입하는 게 낫다.
네. 음.
예, 사모님이 개입하거나 아니면 실장급이 개입을 하는 게 좋고요.
음. 음.
그 지금 실장이 뽑으실 거라고 그랬으니까 실장한테 절대 권한을 부여를 하는 겁니다. 그리고 그 실장이 직원 관리를 다 하는 겁니다.
음.
어, 실장한테 인사권을 주시고, 실장한테, 어, 그 곳간의 열쇠를 주시고, 간식 사 먹을 수 있는 뭐 카드 사용권이라든가, 또는 잘하는 직원한테 뭐 인센티브를 좀 더 줄 수 있게 하는 그런 평가라든가, 이런 거를 중간 관리자한테 좀 역할을 부여하는 것도 저는 굉장히 좋은 팁인 것 같아요.
음. 네. 음.
원장님이요, 신경 다 쓰려면은 진짜 머리 아픕니다.
음.
원장님이 신경 써야 될 게 얼마나 많은데요. 물론 직원 관리가 제일 중요하지만, 병원 경영에서 제일 중요하지만, 원장님이 해야 되시는 일이 너무 많습니다. 근데 거기서 직원 관리까지 막 머리 싸잡고 고민하시면은 에너지가 다. 그래서 저는, 음, 중간 관리자를 잘 선-, 뽑아서 그 사람이 직원 관리를 통솔하게끔 하는, 그래서 원장은 중간 관리자한테 지시를 하고 나머지는 중간 관리자가, 어, 직원 간의 갈등을 해소하는 문제로 가는 게 가장 좋은 것 같고요.
음.
저희 장편외과 지금 열 명이거든요.
네.
직원 열한 명인데 청소회사님까지 하면 열두 명인데, 어, 그 중간 관리자 한 명이 다 관할을 합니다.
음.
그래서 저는 중간 관리자하고만 얘기하고 간호부장 둘이서만 얘기하고 나머지는 관리부장이, 간호부장이 다 알아서 처리하고요.
음. 음.
대신에 제가 지시한 내용이 제대로 실행이 되고 있는지를 피드백은 제가 받아야 됩니다.
네.
그걸 간호부장한테 받으면은 좀 로스될 위험성이 있으니까 실제로 그게 제가 지시한 사항이 잘 지켜지고 있는지를 개인, 개인적으로 원장이 직접 챙기는 부분은 필요합니다. 그런데 그거를, 어, 안 되고 있는 부분을 지적하거나 개선점을 할 때 간호부장을 패스하면 안 됩니다.
네.
직접 개입하시면 안 된다는 거죠. 그러면 또 간호부장이 흔들리거든요.
음.
간호부장이 있는데도 그 중간 관리자를 제끼고 직접 직원과 일 대일로 이렇게 해결하다 보면 중간 관리자도 흔들립니다.
음.
어, 나는 신뢰를 잃었어.
음.
나는 원장의 신임을 잃었어.
음.
나는 어, 이건 뭐지? 내보고 나가라는 얘기야.
네.
뭐 이렇게 또 나오거든요.
어.
그러니까 제가 생-, 제안하는 팁은 그런 것 같아요. 중간관리자를 절대적으로 신임을 하고 중간관리자, 중간관리자를 통해서 갈등을 해결하는데 직접 지시한 내용이, 원장이 직접 지시한 내용이 잘 실행되고 있는지는 직접 챙겨라.
음, 음.
이런 얘기들을 드리고 싶습니다.
네, 그렇군요.
말이 좀 빠른가요?
아닙니다. 아주 좋습니다.
네.
그렇군요. 아,
제 생각입니다. 네.
원장은 일단 개입은 최소화하고, 네, 중간 관리자한테서 피드백을 받으면서 이제 또 진행이 되도록 하는 건데, 이때, 음, 친목회, 단합회 같은 거는 이제 원장님이 좀 같이 끼는 걸 또 직원분들이 안 좋아하신다고.
제 생각입니다. 네. 네. 음. 일 차만 기다려야 되죠. 일 차만.
일차만.
일 차만.
네.
어, 일 차만 하셔야 되고, 원장이 당연히 싫어하죠. 원장이 끼는 거 당연히 싫어합니다, 직원들은. 그런데 카드만 주고 너희끼리 맛있는 거 먹어라 그러면 헛돈 쓰는 겁니다. 어, 뭐 내, 내 병원 카드로 야 너도 맛있는 거 사 먹어라 그러면은 직원들이 공짜로 <laughs> 먹는 거라고 생각하고 이게 회식이라는 개념이 안 생기거든요.
음,
그러니까 회식을 하는 이유에 대해서 명확하게 원장이 일 차에 참석해서 얘기해 주는 거죠. 아, 올해 이번 달에 너무 고생했다. 이번 달에 최고 매출을 찍어서 너무 고마워서 야 고생했다.
음,
네, 그래서 한 밥 한번 먹자고 얘기하는 거야.
음,
그래서 음, 너무 고생했고 고마워. 이렇게 얘기하고 밥만 먹고 빠지시는 거예요.
음,
그리고 나머지 뭐 뒷얘기라든가 이 차라든가 이런 거는 이제 카드 주면서 알아서 해라.
네. 음,
뭐 이렇게 뭐 오늘 마음껏 먹어. 오늘 원하는 거 해.
음,
이렇게 하는 게 가장 좋은 것 같고요.
어,
저는 개인적으로 회식은 안 합니다.
네.
몇 번 했었는데요. 몇 번 했었는데 회식에서 제일 안 좋은 게 뭔지 아세요? 회식에서 일 얘기하는 게 제일 안 좋거든요.
음,
근데 원장이 참석해서는 일을 얘기 안 할 수밖에 없어요. 그리고 이거 잘했니, 이거 잘못했니 자꾸 얘기하다 보면 오히려 갈등이 생기고, 또 하나는 두 번째 이유는 요즘 직원들은 회식하는 거 별로 안 좋아합니다.
음, 네.
요즘 직원들은 자기 시간 뺏는 걸 되게 안 좋아하기 때문에 원장님 회식할 때 그거 시간의 수당 인정해 줄 거예요?
음, 음,
고민해 본 적 있으세요?
아니요.
회식을 했어요.
네.
한 시간, 두 시간 동안 회식을 했어요. 그걸 시간의 수당으로 인정하고 시간의 수당 지급하실 거예요? 시간의 근무로 인정하고 시간의 수당 지급하실 거예요?
어, 거기까지 생각 못 해봤습니다.
음, 지급하셔야죠.
네. 음,
직원들은 이거의 업무의 연장이고 아무리 밥 사주지만 나는 원치 않는 회식이, 회식도 근무의 연장이라서 회식 중에 뭐 귀가 중에 사고 나면 그게 산재 처리가 되잖아요.
음,
제가 볼 때는 그거는 근무거든요.
네.
그러면 시간의 수당 인정해 줘야죠.
음,
예를 들면 일요일 날 야 등산 가자, 네, 우리 우리 단합을 위해서 등산 가자 이랬을 때 한 여덟 시간을 만약에 이- 했다면 그걸 시간의 근무로 인정해 줘야 되거든요.
네.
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. 근데 요즘 직원들은 업무 외 시간에 뭘 하는 걸 별로 안 좋아합니다.
네.
점심시간에 뭘 하는 것도 안 좋아합니다. 한 시부터 두 시까지 점심시간인데 내 노동자의 권리를 왜 뺐냐 이거예요.
음,
그 시간에 왜 교육을 하냐 이거예요. 어? 그 근무시간 이외에 왜 친절 교육을 하냐 이거예요.
음,
어떻게 보면 그거는 맞는 얘기거든요. 그 노동자에게 주어진 당연한 권리를 뺐으면 그에 대한 보상을 해야 되고 그에 대한 미안함을 얘기를 해야 됩니다.
네.
뭐, 야, 회식인데, 야, 뭐 단합을 위해서 우리끼리 하는 거고, 야, 밥 먹는데 무슨 내가 시간의 수당까지 지급해야 돼?
음,
라고 생각하시는 원장님들 많으실 거거든요.
음. 그러면 맛있는 걸 먹으러 가는 것도 이제 직원분들은 안 좋아하실 수 있다는 말씀이시군요.
그렇죠. 한번 물어보세요.
네.
직원들의 캐릭터가 좋아하는 캐릭터면 가는 게 맞는 것 같아요.
음,
그리고 개원하고 나서 워크샵은 좀 필요하거든요.
네.
워크샵은 단합을 위해서나 의샤의샤를 위해서나, 근데 그거는 이제 근무 시간에 가야죠. 네, 근무 하루 빼고 가시든가 아니면 그게 대해서 보상을 해주든가 그래야지.
음, 음,
저는 그런 것 같아요. 직원들한테 여쭤보세요. 직원들이 그런 거를 좋아라 하고, 아, 원장님 너무 좋아요. 저는 원장님하고 같이 밥 먹는 거 너무 좋아요. 이렇게 해서 같이 회식하는 걸 좋아한다 그러면 괜찮은데, 어, 그렇지 않은 직원이 있다 그러면 오히려 그게 또 팀워크를 깨는 계기가 될 수 있거든요.
네. 음, 그렇군요.
어, 이 원장님은 너무 꼰대 같아.
네.
뭐, 어, 나는 원하지도 않는 회식을 자꾸 하자고 해. 그러면 안 하는 게 오히려 팀워크를 어, 키우는 방법이지 않을까요? 제 생각입니다.
네. 네.
제 생각입니다. <laughs> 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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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겠습니다.
우리 피디님 너무 길다는데요. 한번 끊어갈까요?
아, 네.
네, 우리 질문 몇 개 했죠? 세 개 했는데. 아유, 좋습니다. 아, 저는 뭐 너무 좋고요. 이전에 개고생의 영상이 제가 질문을 하고 전문가의 의견을 듣는 자리였다 그러면 오늘은 <laughs> 어, 궁금증을 해소한다는 핑계를 대고 제 얘기를 다 하는 것 같아요.
아, 너무 좋습니다.
네.
네, 감사합니다.
그 전적으로 제 의견이라는, 제 그냥 개인적인 생각이라는 거를 염두에 두시고 들으셨으면 좋겠습니다. 저는 닥터 개고생 진행을 하는 사람인데 오늘은 답변하는 사람의 이성근이고요.
네, 어, 그대 고운 피부과 개원 예정인 피부과 전문의 이원구입니다.
고맙습니다.
감사합니다.